때까지 떠나지 말아줘. 꿈을 저기 벌레를 잡아줘. 오늘 밤은 혼자 있기가 무서워. 창문을 여니 바람소리가 드세요. 사람들은 나를 보살펴주질 않아. 잠들 때까지 날 떠나지 말아줘. 꾸물거리는 저기 벌레를 잡아줘. 작은 휴지는 꼭꼭 구겨 창문 밖에 던져버려줘. 오늘의 나는 절대 결코 강하지 않아. 그냥 오늘 밤만 내게 안겨서 불러주는 자작 노래 들을래. 오늘 밤은 혼자 잠들기 무서워. 저기 작은 방에 무언가 있는 것 같아. 잠깐만요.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니야. 잠들 때까지 집에 가지 말아줘. 혹시 모르니 저기 대문을 잠가줘. 들어올 때는 불을 끄고 방문을 반쯤 열어줘. 오늘의 나는 절대 결코 강하지 않아. 그냥 오늘 밤만 내게 안길래. 혹시나 내가 못된 생각, 널 갖기 위한 시커먼 마음 의심이 된다면 저 의자에 나를 묶어도 좋아. 창밖을 봐요, 비가 와요. 지금 집에 가긴 틀렸어. 버스도 끊기고 여기까진 택시도 안 와요. 오늘 밤은 혼자 있기가 무서워. 잠들 때까지 머릿결을 믿어줘요. 믿어줘요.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니야. 그냥 오늘 밤만 내게 안겨서 불러주는 자작 노래 들을래. 제발 오늘 밤만 가지 말아요.
머리가 내려오기 전에.
어느 정도야 이게? 길이가?
이거는 2절부터인데 그 끝날 때까지 그 계속 따면 될 것 같아.
잠깐만. 그러면 나는 한 번 더 바꿔주고 싶은데
아,
그 바로 두 개 둘 다 다 쓰면은 좋을 거고 짧게 쓰면 안 바꿔.
음.
다 안 바꿔도 되겠어.
그러니까 2절 시작할 때 후반부 할 때,
힘들죠? 힘들죠?
아,
거기서 끝나니까.
상아야, 잠깐 준비해.
다.
리허설 한번 할게.
리허설을 갈게요, 한번.
뒤에 맞출게.
그래도 굳이 그렇게 해서.
형 리허설 한번 해도 될까요?
이제 시작할 때 시작하면 되겠다.
네, 끝날 때까지.
아, 나올 때까지.
콜 좀 주세요.
네, 다 됐나요, 준비?
리허설 갈게요.
네.
네.
예. 리허설 가게?
네.
그냥 리허설?
리허설 한번 갈게요.
그래, 해보자.
사이즈 똑같이 나오죠?
네.
네.
네, 리허설 가볼게요. 자, 리허설 레디. 음악 준비됐어요? 네. 네. 하나, 둘, 액션.